온라인 게임의 대명사인 스타크래프트의 프로게이머들이 뒷돈을 받고 일부러 게임에 져주는 등 승부를 조작해오다가 적발됐습니다. 김준석 기자입니다.
지난 일월 대표적 온라인 게임인 스타크래프트 프로리그의 한 경기. 해설자들이 경기에 진 유명 프로게이머의 석연치 않은 경기 전략을 지적합니다.
선수 어? 분명히 에스씨브이 움직임을 봤습니다. 상단으로 이동하는 것. 그런데 여기서 이거를 그렇게 바로 대처하진 않았거든요.
오? 아니, 승부조작 의혹이 제기됐던 이 경기는 결국 일부러 져준 경기로 밝혀졌습니다.
한 번만 어떻게든
검찰 조사 결과 지난해 팔월부터 브로커 박모 씨 등과 함께 승부조작에 가담해온 프로게이머는 개인리그 우승을 했던 박모 씨와 마모 씨 등 전현직을 포함해 모두 열한 명.
할 수 있을 만한 병력이 어느 정도 올라왔어요.
이들은 브로커들이 돈을 건 상대방 프로게이머에게 자신의 전략을 알려주거나 키보드 조작을 서투르게 하는 수법으로 승부를 조작한 뒤 돈을 받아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한 선수는 유명한 선수고 한 선수는 덜 유명한 선수가 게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유명한 선수를 매수하여서 경기에서 지게 함으로써.
한국 e스포츠협회는 상벌위원회를 열어 관련자들에 대해 영구 제명 조치를 비롯한 중징계를 내릴 방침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준석입니다.